자, 기다렸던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 팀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경기 전 양팀 감독이 서로 웃으면서 악수를 했지만 경기 결과에 따라서 양팀 감독
발급될 수 있습니다. 때렸습니다. 노렸던 위치로 잡았습니다만 지금의 프리킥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패스.
지금 또 타이밍 괜찮습니다.
좋은 패스. 결정적 기회. 득점입니다. 슈퍼골입니다. 멋진 빌드업 그리고 패스 플레이로 나상호. 그대로 슛! 또 한 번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추가골 점수차를 벌립니다.
이러면은 상대팀은 힘이 더 빠졌죠.
아, 정말. 자, 후반전을 선수들이 이제 준비하러 나왔는데요. 전반전과 뭔가 다른 스토리를 생각하고 있는 선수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감독 선수 다 후반전을 교체까지도 예상. 자, 이제 올려야죠.
좋은 패스 김혜연입니다. 슈팅 시도. 키퍼 멋진 다이빙. 선수죠. 번뜩이는 움직임 박주영. 때려야죠. 슛! 들어갔어요!
멋집니다.
대단한 골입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 자, 호날두 어떤 선택을 할까요? 잡아놓고 슛! 써나갑니다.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아, 양발을 잘 쓰고 빠른 차범근. 플로렌티노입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슛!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바로 꽂힙니다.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 바로 실점이네요. 이러면
그래서 프리킥으로 전개하겠습니다. 결정적 기회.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호날두 전개해야죠. 페르난데스가 잡습니다. 리턴 패스. 그대로 슛! 아쉽게도 아직 동점입니다. 앞서 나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열렸죠? 슛! 발리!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양팀 선수들 감독에게 작전 지시를 받고 이제 일어섭니다. 지친 기색인데요. 연장전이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자, 쉽게 쉽게 가야죠.
열렸습니다. 팀의 리드를 안기는 멋진 골입니다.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평소와 다를 바가 없군요.
그렇습니다. 언제나 보여주던 깔끔한 마무리. 오늘도
연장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이제 15분 남았습니다. 번뜩이는 움직임 박주영. 자, 척척 들어맞고 있는 패스입니다.
네.
인데요. 추가 시간 20분이 주어집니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때렸어요. 골! 박주영의 골입니다. 연장전이 끝나가는 시점에서 쐐기를 받고 있는 득점입니다.
아, 정말.